벼랑끝으로 던지시오 이거 벼랑끝으로 던지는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죽일놈들은 대충 r o 놓고자 이쪽 아 이게 니가 알아서 떨어지면 어떡하냐 자 k 렇게 그냥 밀어내시면 요 자 이렇게 둔 다음에 다시 돌기. 요 녀석도 이렇게 돌아가서 이기자 끝났습니다. 이제 노예들만 구출하면 끝이에요. 하나 아, 이 거슬린 자식. 제조 녀석은 눈치를 못챈것 같으니까 가서 암살로 끝냅니다 다음은 저기 조금 많구나 이쪽으로 돌아가서 요 녀석은 암살 요그 녀석도 암살 아 들키면 이쪽에서 불폭발로 인해서 죽이면 되겠네 자 두번째 녀석까지 풀어줬고 다음에는 is funny Good AI다. Where is their Dark Lord now? Rotten creatures deserve everything you give them. Thank you, Ranger.